안내 말씀드립니다. 잠시 후 전력 공급 방식 변경으로 객실 안 일부 전등이 소등되며 냉난방 장치가 잠시 정지되오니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번 역은 남영, 남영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 항공정비사 양성 전문 교육기관 아세아항공직업전문학교로 가실 분은 남영역 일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. This stop is Namyeong, Namyeong. The station number is one three four. The doors are on your right. 항공교육의 중심 아세아항공전문학교로 가실 분은 남영역 일 번 출구 왼쪽으로 나가시기 바랍니다.